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왼쪽 아랫배가 아파요. 배가 아픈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늘 시간에는 왼쪽 아랫배가 아픈 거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성별에 따라서 또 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자세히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이 왼쪽 아랫배, 여기죠? 여기 통증이 있는 원인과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먼저 이 왼쪽 아랫배에 어떤 장기들이 있는지 한번 봐야겠죠? 왼쪽 아랫배는요, 기본적으로 소장과 대장이 있고요. 깊숙하게는요, 콩팥에서 방광으로 소변 내려가는 길인 요관이 있고요. 여성의 경우에는 난소, 그리고 자궁과 연결된 자궁부속기, 이런 장기들이 왼쪽 아랫배에 있습니다. 이런 왼쪽 아랫배에 있는 장기들에 무언가 문제가 나타났을 때 그 신호가 통증으로 나타나게 돼요. 그렇다면 대표적으로 남자, 여자로 나눠서 왼쪽 아랫배에 어떤 문제가 있을 때 통증을 일으키나 한번 생각해 볼게요. 남성의 경우 대표적으로 왼쪽 아랫배에 극심한 통증이 있다면 가장 먼저 요로결석을 생각해 봐요. 요로결석은 갑자기 못 참을 정도의 통증이 식은땀 나게 확 오고 통증이 아랫배, 옆구리, 배꼽 주변 같이 아픕니다. 그래서 못 참고 병원을 찾아와서 초음파 검사를 하고 혹은 씨티를 찍어서 발견되는 질환이고요. 이 돌을 깨야지 통증이 해소됩니다. 그리고 또 남자 여자 공이 자주 생기는 아랫배 통증은 장에 염증이 있을 때예요. 장에는 부분 부분에 따라 장 옆에 지방덩어리 염증이 생기는 복막수염, 또 장에 벽이 살짝 튀어나온 게실이라는 장기에 염증이 생기는 게실염, 그리고 장벽이 헐면서 염증이 생기는 장염, 이런 각종 장의 염증성 질환이 생겼을 때는 그 통증이 왼쪽 아랫배 통증으로 오고요. 가볍게는 과민성 대장증후군에서 장경련이나 장이 쥐어짜는 통증으로 가볍게 찾아오기도 해요. 그리고 여성의 경우 중요한 질병이 있어요. 바로 난소 부분에 병이 생기는 건데, 난소나 자궁 부속기 그런 부분에 문제가 생겼다. 대표적으로는 난소 낭종이 터지거나 꼬이거나, 그리고 심한 경우 자궁 외 임신이라고 해서 아랫배 쪽에 임신이 이상한 곳에 됐을 때, 그럴 때 모두 심한 좌측 아랫배 통증을 느낍니다. 그래서 남성과 다르게 여성의 경우에는 왼쪽 아랫배가 심하게 아프면요, 단순하게 씨티 찍거나 단순하게 초음파를 하지 않고 골반 쪽에 초음파를 같이 보고 임신 가능성 여부까지 꼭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왼쪽 아랫배 통증이지만 원인 모르는 통증, 가벼운 통증의 원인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렇다면은 여러분이 왼쪽 아랫배가 아프다 그러면 모두 다 병원에 와야 될까요? 배가 아프다고 모두 병원에 오실 필요는 없어요. 일상생활 하는데 가끔 뭐 쥐어짜, 기름기 먹었거나 뭐 날것을 먹어서 잠깐 울렁거리고 잠깐 쥐어짜고 설사 조금 나, 이럴 경우에는 자연 회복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하지만 여러분의 통증이 배를 붙잡아야 될 정도로, 그리고 허리를 숙여야 될 정도로 심해요. 그래서 다른 일을 못하고 일상생활에 영향을 준다. 그러면 병원을 와야 되는 신호고요. 가벼운 복통이라도 빈도가 점점 점점 많아지고 그리고 이 주 이상 지속된다면 역시나 다른 병이 숨어있는지 보기 위해 병원을 내원해야 돼요.
이 복통 외에 열이 있거나 심한 설사가 있거나 식은땀이 날 정도로 통증이 심하고 증상이 특별한 게 있다. 복통의 원인을 확인하기 위해 꼭 병원을 방문해야 됩니다.
예, 말씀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진통제 관련된 내용들 정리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왼쪽 아랫배 통증에 국한돼서 이야기를 좀 해드렸는데요. 아플 때 가볍게 약국에 가서 진통제를 사 먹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니에요. 하지만 그 분들 중에는요, 병의 진단이 늦어져서 위험한 병을 놓치고 치료의 타이밍을 놓치는 분들도 존재하기 때문에 꼭 아랫배 통증이 많이 아프다, 즉 지속적으로 일상생활을 방해할 정도로 아프다, 그럼 참지 마세요. 참지 말고 병원을 찾아와서 진료를 받고 적절한 검사를 하고 치료를 받는 게 현명한 방법입니다.